빌레몬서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자유의 대헌장과 같은 이 말씀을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 되었다라고 천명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 맺힌, 갇힌 자가 되었기 때문에 진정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은혜와 평강에 사실은 묶인 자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자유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과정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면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 갇힌 자가 된 것은 은혜와 평강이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 된 것은 어, 이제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는 데서 오히려 해방되었다는 거죠. 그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해방된 어, 다 이렇게 아주 역설적으로 또 좀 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죠. 그리스도 예수께 해방되었다. 내 마음대로 불순종하면서 어, 예수님에게서 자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런 것은 죄와 사망의 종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반대로 이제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서 그리스도 예수께 그 사랑의 줄에 매여인 자이기 때문에 진정한 자유인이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그리스도 예수에 갇힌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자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브레이브 하트라는 그 영화와 관련해서 이 사도 바울의 어떤 믿음의 용기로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에 갇힌 자가 될 수 있었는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브레이브 하트의 주인공이 죽으면서 마지막에 프리덤, 자유라고 외치면서 죽었던 것은 사실은 자유롭지 않으면은 살아도 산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단 하루를 살아도 자유롭게 살아야 그것이 진정 산 것이고, 또한 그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고 분투하는 가운데 그 자유를 위해서 사실은 달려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자유를, 진정한 자유를 향한 소망으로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자유로운 삶을 위한 출발점이고, 또 그것이 이제 자유로운 삶이죠. 사도 바울은 비록 그의 육신의 몸이 갇혀 있지만 주님께서 이미 죄와 사망의 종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영원한 우리의 몸까지 다시 살리시는 완전한 구원의 그 자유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소망으로 달려가는 그의 삶의 과정 자체가 사실은 자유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런 진정한 자유로 바로 이 디모데와 또한 모든 빌레몬과 그 형제 자매들을 초청하면서 동시에 그 자유와 평강의 자리에 오네시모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에서 은혜와 평강이라고 할 때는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평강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종노릇한 데서 자유하게 되고, 그리고 그 자유는 단순히 자유할 뿐만 아니라 그 자유를 통해서 참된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것이 평강입니다. 바로 그러한 사랑과 자유와 그러한 행복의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부르심에 모두를 초대하는 것이며, 동시에 이 바울과 또한 여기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등장하고 있는 그 모든 교회 공동체가 이제 바로 하나님 나라의 그 사랑과 자유와 행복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같은 동역자이고, 또한 그 자유를 위해서 그 행복을 위해서 투쟁하는 바로 그러한 공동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바로 우리 안에 바로 그 오네시모도 우리의 그러한 자유와 사랑과 자유와 그러한 행복의 이 공동체로 오네시모를 부르자. 바로 그러한 공동체 가운데로 그 우리의 그 하나님 나라의 우리의 바로 오네시모도 이제 같은 한 구성원이 되게 하자. 뭐 오네시모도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 그 사랑과 자유와 행복에 그걸 같이 누리는 그러한 자리에 오네시모도 쉽게 말하면 끼워주자. 뭐 이런 이제 내용이 바로 이제 빌레몬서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바로 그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전도하고 양육하는 모든 것도 사실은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바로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부르심을 향한 그런 모든 장벽을 허물고 바로 그렇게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 가운데로 초대하는 그러한 부르심에 모두가 이제 같이 참여하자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바울뿐만 아니라 그 모든 디모데와 빌레몬과 압비아와 아킵보와 골로새 모든 교회가 바로 그러한 일에 같이 동참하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과 자유와 그 행복의 그러한 은혜 가운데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모여서 또한 그러한 부르심을 따라서 또 다른 사람들을 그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고 또한 그 나라 가운데 같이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는 바로 그러한 공동체가 바로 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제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통해서 누리는 사랑과 자유와 행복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이루어가는 공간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이 바울이 처음에 이제 디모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이 편지를 단순히 바울이 혼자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동역자인 디모데와 함께 보내는 것으로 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디모데가 이러한 모든 바울의 일에서 그런 모든 일을 공유하면서 말 그대로 또한 함께하는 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오네시모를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그런 형제 자매로서 동역자로서 그렇게 초대하는 그 일에는 단순히 바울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디모데도 함께 또한 그렇게 그 일을 위해서 협력하고 또 기도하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디모데를 언급한 것은 어, 디모데가 또 빌레몬도 알고 또한 오네시모도 알고 하는 같이 아는 그런 관계에 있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이 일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디모데라는 동역자를 통해서 그 형제와 함께 이 일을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죠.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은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라고 빌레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바로 우리가 되고 그 우리 빌레몬은 바로 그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다. 단순히 바울의 사랑을 받는 자가 아니라 우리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우리가 되고 또한 빌레몬이 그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고 동역자, 동역 특별히 이제 또 동역자라는 것은 이 일을 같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은 진짜 우리죠. 그래서 그 바울과 디모데의 우리에 빌레몬이 또 같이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순히 사랑을 받는 형제 자매를 넘어서 일을 같이 한다. 동역자라는 건 말 그대로 일을 같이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을 같이 하는 것은 진짜 이제 우리가 되는 것이죠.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같이 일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형제 자매로 만드는 것, 그리고 자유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한 그 백성으로 부르는, 어, 만드는 것, 그 일에 있어서 사실은 이제 빌레몬도 이제 동역자가 되니까 너도 우리도 가, 너도 같이 예, 그 일을 하는 우리가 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제 점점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절에 보면은 이 빌레몬이 우리가 되고 거기서 이제 또 자매 압비아, 아비아는 전통적으로 빌레몬과 같이 등장하기 때문에 어, 빌레몬의 아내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많이 예, 생각되어 왔습니다. 뭐 그런데 정확하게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빌레몬의 가, 그 교회 가정에서 모이는, 빌레몬의 집에서 모이는 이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였을 때에 그 오네시모를 진정한 또 자유인으로서 사랑받는 형제로서 대우하는 데 있어서 이 압비아의 역할이 이제 중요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우리가 이제 만약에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이제 압비아가 이렇게 빌레몬의 그 아내라면은 이 오네시모가 또 그 집의 종이었다면은 어 바로 어 그 관계에 있어서 단순히 빌레몬만 용서하고 화해하고 화목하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 가정에 또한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압비아가 어, 그 빌레몬의 아내가 또한 빌레몬과 같은 마음으로 오네시모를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빌레몬보다 이 오네시모는 이제 가정에서 일하는 그런 노예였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빌레몬보다 오, 어, 그 아내가 어떻게 오네시모를 대하느냐, 사실 이것이 이제 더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 그 노예와 부딪히는 어, 부분이 더 많은 사람이 그 빌레몬의 아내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뭐 압비아가 빌레몬의 아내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제 결국 그 가정 교회에 있어서 또 모든 어, 또 이 그런 살림을 맡고 그 모든 또한 섬기는 일에 있어서 압비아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면은 어, 바로 어, 그 일에 있어서 어, 단순히 빌레몬 혼자서 되는 일이 아니고 오네시모를 진정한 형제 자매로 어, 받아들이, 형제로 받아들이는 것이려면은 바로 예, 압비아도 같이 이렇게 그 일에 동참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자매 압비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또 이 절에서는 우리와 함께 병사된 자, 그러니까 이 우리라는 개념이 이제 점점점 디모데, 바울이라는 한 사람에서부터 디모데, 빌레몬, 그 다음에 압비아, 아킵보까지 이렇게 계속 이 확장되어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와 함께 병사가 되었다. 그냥 말 그대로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고 우리하고 같이 일을 하는 자리에서 넘어서 우리와 함께 병사 되었다. 우리가 지난번에 나온 것은 이제 전우라는 말이죠. 그런 자리에까지 이제 우리의 개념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일 중에서도 특별히 병사가 되었다. 전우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쟁터에서 목숨을 거는 일에 있어서 그런 일을 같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이 동역자 중에서도 가장 어, 이 중요한 어, 어떻게 보면은 피를 어, 삼, 목숨을 거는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 그렇기 때문에 어, 형제 자매다, 사랑을 받는다라고 할 때 이것은 같은 말 그대로 전쟁 갇힌 전우가 됐다는 것은 서로의 목숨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있는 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목숨을 함께하는 말 그대로 그러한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예. 말 그대로 내가 전우라는 것은 서로가 같이 서로가 어떻게 하느냐가 바로 다른 사람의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문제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할 때에 몸의 한 지체의 문제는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죠. 그것처럼 어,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할 때에 우리는 또 그 몸의 지체다라고 할 때 그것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전우라는 그러한 표현에 어울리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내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같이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이고, 또한 같은 것을 지키는, 같은 우리나라를 지키는 것이 바로 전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통 표현할 때 우리나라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나라. 예. 그게 이제 바로 그 우리나라의 한 구성원으로서 이제 바울이 이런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고, 그래서 단순히 뭐 디모데 아키포만 전우라는 의미보다는 여기서는 사실은 이제 개인적인 이름을 언급하면서 디모데부터 아키포까지 언급하면서 마지막에 아키포를 특별히 전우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모든 공동체에 대한 그러한 표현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본 그 브레이브 하트라는 영화의 윌리엄 윌리스도 바로 우리나라를 위해, 독립을 위해서, 그 자유를 위해서 싸우다가 이제 죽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공동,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바로 동역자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것처럼, 또 우리가 성찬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는 것처럼 말 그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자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같이 싸우는 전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도 보면은 결국 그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운다라고 할 때 그것은 바로 뭐 침략 전쟁은 이제 문제가 되지만 일반적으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라고 할 때 그건 뭡니까? 우리나라를 통해서 누리는 바로 그러한 평강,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바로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주님께서 그 자유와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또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군사고 또 하나님 나라의 어떤 독립군이나 또 광복군과 같은 그러한 자로 우리가 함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한 공동체로서 우리 아니냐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는 어떤 우리에 속해 있는가, 그걸 통해서 내 정체성이 결정되죠. 그래서 우리가 모두 함께 하나님 나라의 그런 형제 자매 또 동역자로서 또 사랑하고 은혜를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그렇게 싸우는 그런 또 십자가 군병으로서 그런 은혜의 자리에 또한 함께 하나님 나라의 그 사랑과 자유와 행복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자리 가운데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오늘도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또한 기도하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